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제주반도체고요. 현재 시간 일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세 시 이십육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어, 장 마감할 때가 거의 다 되었죠. 제주반도체가 일찌감치 현재 상한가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안 풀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미 이 보시면은 팔십이만 주, 팔십육만 주가 걸려 있어서, 아, 안 풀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어, 도대체 이게 왜 올라갔을까? 이게 가장, 어, 궁금하실 겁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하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 말씀드릴게요. 현재 저희가 이 무료 급등주를, 어, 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인데요. 숫자 오 번, 오 번이라고 좀 보내주세요. 여기 보시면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뭐예요? 오늘도 나노신소재라고 하는 요 기업으로 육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얻어냈습니다. 자, 이것뿐만이 아니죠. 어, 여기 보시면은 저희는 금요일에 필옵티스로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왔고요. 하나마이크론 십육일 날 목요일입니다. 십이 점 오 퍼센트의 수익률 얻어왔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일월 십삼일 날 말씀드렸던 삼성중공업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됐나요? 어, 십오일 날 십 퍼센트 급등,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었죠. 자, 대주전자재료 일월 십사일 날 말씀드렸는데 다음날 칠 퍼센트 급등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말씀드렸던 일월 십일 날 제일일렉트릭이죠. 다음날 어떻습니까? 어, 이십 퍼센트 급등해버렸고요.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어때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삼 일 날 우리는 오 퍼센트 수익률 얻어냈습니다. 자, 이것뿐만이 아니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올해 들어와서 계속해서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보마그네틱, 지에스티, 이스스페셜티 케미컬, 현대로템, 대주전자재료까지, 그리고 수익률이 뭐 칠 퍼센트, 사 퍼센트, 십일 퍼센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여기다가 에이치엘비와 하나마이크론, 그리고 나노신소재까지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현대차, 기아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구일날 말씀드렸는데 그 다음날 현대차가 급등합니다. 맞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장중에 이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었죠. 자, 그리고 여기 팔일날 말씀드렸던 에스케이씨였대요. 급등했잖아요. 이십삼 퍼센트 갔습니다. 자, 그리고 팔일날 오전에 말씀드렸던 한미반도체 장 마감할 때 십오 퍼센트 급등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육일날 말씀드렸던 코스모화학이 다음날 급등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어, 십이월 삼십일날 말씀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때요? 다음날 상한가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어, 삼천당 제약이죠. 이십이일 날 말씀드렸던 요 삼천당 제약이 다음날 역시 뭐예요? 상한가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소식입니다. 벌써 상한가를 어, 두 개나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거 보여주면 뭐예요? 여러분들 놓쳤잖아요. 왜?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 오 번이라고 안 보내서 그래요. 야, 이거 거짓말 아니냐, 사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분들도 문자 보내라. 왜? 아니, 눈으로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사기인지 아닌지 진짜인지 아닌지 봐야 확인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보고 싶다, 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 오 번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주반도체 이야기해 봅시다. 어, 제주반도체 많이 빠졌어요, 그동안. 여기 보시면 어, 대단한 기업이죠. 오천 원에서 어, 삼만 팔천 원 갑니다. 어, 무려 일곱 배 갑니다. 칠오 삼십오고요. 그 이후에 만 원 밑으로까지 칠천오백 원까지 내려왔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어, 올라가고자 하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런데 사실은 제주반도체가 빠진 이유는 그동안에 너무 많이 올라왔습니다. 실적 대비 거품이 조금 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빠진 게 맞죠. 요거는 우리가 네 글자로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로 차익 실현입니다. 차익 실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런데요, 이 제주반도체가 어, 사실 여기까지 빠졌으면, 만 원까지 빠졌으면 거의 다 빠졌다라고 저는 봤고요. 그리고 여기 칠천오백 원까지 내려왔지만 요 구간에서는 이제 방향을 서서히 돌려가고 있는, 어, 그런 구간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월 십오일 날 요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주반도체에 대해 가지고요, 모바일, 어, 메모리 비중이 확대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설적, 어, 실적 성장이 지속된다, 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이오티, 어, 차에 이어서 제품 라인업도 추가가 되고요. 신흥국 중저가 스마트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저전력 디램 중화권 제조사에 공급을 하는데 이 분기부터 물량이 본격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어, 실적 성장이 가능하다, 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오늘은 왜 그렇게 올라갔을까를 한번 봐야 됩니다. 자, 오늘 올라간 이유는요, 바로 이 중국의 스마트폰 보조금 정책 때문에 제주반도체가 상한가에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중국 정부가 소비 진작을 위해 스마트폰 구매 시 보조금을 지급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 보시면 제주반도체가 저용량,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제품에 주력하며 중화권 기업의 모바일용 메모리를 공급하고 여기에 대한 관련주로 엮이면서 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중국의 정책에 대한 부분 때문에 올라간 것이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이게 올라간 게 오늘 상한가 한 방으로 끝난다, 어, 이렇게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어, 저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뭐예요? 결국, 어, 결국에는, 어, 결국에는 이 제주 반도체가 이 메모리 쪽, 모바일 메모리 쪽에서 중화권 이쪽에서 성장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고요. 저거는 이제, 어, 우리가 지속 가능한 정책이죠. 그렇게 조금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기 보시면 이 제주 반도체가요, 저용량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제품에 주력해 왔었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아이티오 시장에서 두각을, 어, 보여왔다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 모바일 칩셋 회사로서의 인증 제품 확대는 그 다음에 아이오티를 넘어 모바일 분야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중남미, 아프리카 등 신흥국가를 중심으로 중저가 스마트폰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저전력 디램 물량 역시 늘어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화권 스마트폰 제조사가 중남미, 아프리카 등에 수출하는 스마트폰 모델의 자사 저전력 디램을 채용하기 시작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사실상 이 중국 쪽에서, 어, 핸드폰 사면 보조금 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보조금 받으면 뭐예요? 핸드폰을 사고자 하는 욕구가 올라가겠죠. 올라간다라고 하면 여기 중화권에 메모리를 납품하고 있는 제주 반도체가 큰 수혜를 얻을 수도 있다. 음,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제주 반도체 가지신 분들이라고 하면 오늘, 어, 일 상한가에 만족하지 마시고 조금 더 목표를 조금 더 높게 잡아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역시나, 어, 보유 의견이고요. 어, 이 회사는 재무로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쁜 회사가 아닙니다. 왜냐? 어, 돈을 벌고 있으니까요. 맞죠? 물론, 어, 이천이십사 년도 조금 부진하게 아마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이천이십오 년에, 어, 실적 영업이익 증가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판단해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에 대해서 저는 보유 의견이고요. 더 가져간다라고 하면 아무리 못 가도 한 만 오천 원은 아주 쉽게 가지 않겠느냐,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조금 더 보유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 오 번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어, 이쪽으로 보내서, 어, 종목들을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어, 제주 반도체도 좋지만요. 우리가 계속해서 괜찮다라고 했던 삼성중공업 어때요? 자고 일어나면 올라가고 자고 일어나면 올라가고 계속 가잖아요. 이런 것, 이런 것들을 잡으셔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에스케이씨 어때요? 팔 일날 말씀드렸는데 다음날 이십삼 퍼센트 급등했고요. 그 이후에 더 우상향합니다. 더 올라갑니다. 맞죠? 이런 것들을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리는 거예요. 맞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받아가시면 좋겠어요. 맞죠? 그리고 이 저희, 어, 하나마이크론, 저희는 여기서 매도했잖아요. 우리는 십오, 십이 점 오 퍼센트 수익 났죠. 그리고 우리는 나노신소재 매도를 해서 우리는 수익 났단 말이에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 혹시라도 뭐예요? 저희랑, 어, 저희 쪽에 와서 이제 무료 급등주 한번 체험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이 오 번, 오 번으로 연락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급등주는요, 저희와 협업 맺은 곳에서 나가니까요, 어, 참고하시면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